오늘은 맹자 85강의 나를 하겠습니다. 명일에 출조오동 곽시러니 공손추왈 석자에 삼위병 하시고 금일 조혹 자불가호이저 왈 석자질이 금일유의이니 여지합을 조오리요. 이렇게 됐네요. 명일에 동광씨에게 나가서 조상하시더니 공손추가 말하기를 이제는 병으로서 사절하시고 금일을 조사하시니 혹시 그리 하실 게 아니입니까? 이로써 시기로 언제 알타가 오늘 나왔는데 어제 조상하지 아니하는 거라고 하셨다. 어째서 조상하지 않느냐 이렇게 했다 말인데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호설 판타지송을 하겠습니다. 도덕은 오래가고 공로와 권력은 곧 시드니라. 부귀와 명예가 도덕으로부터 온 것이면 숲속의 꽃처럼 그 뿌리와 잎이 자연스럽게 번성할 것이고, 부귀와 공로를 이룬 데서 온 것이면 화분 속의 꽃처럼 자주 자리를 옮기게 되어 흥망이 있을 것이다. 부귀와 명예가 권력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화병 속의 꽃처럼 뿌리를 심지 않은 탓으로 금방 시들어버리고 말 것이니라. 도덕은 오래가고 공로 권력은 곧 시든다. 부귀 명예도 도덕으로부터 온 것이면, 숲속의 꽃처럼 그 뿌리와 잎이 자연스럽게 번성할 것이고, 그렇죠. 자연스럽게 번성을 하겠죠. 부귀와 공로를 이룬 데서 온 것이라면 화분 속의 꽃처럼 자주 자리를 옮기게 된다. 화분은 자주 자리를 옮기죠. 흥망이 있을 것이다. 또한 자주 옮기니까 흥망이 있다 이거죠. 또한 부귀와 명예가 권력으로부터 온 것이라면, 화병 속의 꽃처럼 뿌리를 심지 않은 탓으로 금방 시들어버리고 말 것이다. 이렇게 제가 썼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.